자, 그 다음 단계 설명드릴게요. 자, 그 다음 단계는 어, 일단 이제 그 일 단계에서, 자, 일 단계에서 어, 일 층, 자, 일 층 가장자리, 자, 그다음에 기둥 가장자리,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여기까지 맞췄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상층부, 자, 상층부 이제 가장자리랑 자, 센터까지 맞추는 것을 이 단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자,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다 우리가 그 가장자리 센터를 다 맞췄는데, 자, 그 다음 단계는 자, 여기 기둥을 먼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기둥. 자, 일단 맞춰진 걸로 시작할게요. 자, 여기. 여기 기둥 이제 맞춰졌으니까 뭐 이제 여기 한번 맞춰볼까요? 자, 바로 여기 있네요. 자, 조각이. 자, 그러니까 어, 하늘색, 주황색. 자, 얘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자, 얘가 그 이쪽으로 가려면 여기서 막바로 이쪽으로 보내려 그러면 이런 데가 흐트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를 어, 일단 딴 데로 보내야 돼요. 자, 일단 X자 공식 이용해 가지고 자, 건너편으로 보냈습니다. 자, 건너편으로 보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냐? 자, 여기서 X자 공식을 이용하면 얘가 이쪽으로 갑니다. 자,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시작하는 X자 공식. 지금 여기 상, 어, 상판입니다. 상판. 자, X자 공식을 이용하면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요. 그라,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자, 끼워 놓고자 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어, 얘를 자, 상판 부분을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X자 공식 이용하면 얘가 이쪽으로 가겠죠. 자, 여기서 이용하면 자, X자 공식 이용했더니 자, 여기 잘 들어갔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다시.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 하나가 또 맞춰졌네요. 자, 그 다음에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자, 연두색, 자, 여기 어, 핑크색, 자, 연두색, 핑크색 여기 들어가야 돼요. 얘가 자, 연두색, 핑크가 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자, 그러면 당연히 얘를 자, 상판으로 옮겨놓은 다음에 여기서 X자 공식을 이용하면 얘가 이쪽으로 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맞춰졌습니다. 자, 여기서 또 제자리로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음, 자, 그래서 어, 상판 기둥 세 개가 맞춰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음, 자, 블럭은 이제 우리가 기둥을 찾는 거니까 자, 회색이 아닌 부분만 찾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자, 얘가 자, 여기 어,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핑크색, 황토색. 자, 얘를 이쪽으로 보낸 다음에 자, 상층부로 보낸 다음에 여기서 X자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내려주고, 자, 하나가 맞춰졌죠 또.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기둥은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하나가 남았는데, 자, 얘도 똑같은 상황 계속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자, 얘가 들어가야 돼요, 이쪽으로. 자, 그럼 당연히 얘를 자, 어, 상층부로 옮겨놓은 상태에서 자, 여기서 X자 공식을 이용해 주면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내려주고, 자, 그렇게 하면은 자, 지금 여기가 자, 상층 기둥 부분이 다 맞춰졌어요. 자, 그 다음에는 자, 그러면 이제 그, 어, 자, 상층, 자, 상판 부분에 자, 지금 이제 회색, 회색 부분이랑 자, 지금 이 부분을 다 맞춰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어, 특별한 공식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꽈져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자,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자, 일단 우리가 일반적인 X자 공식, 자, 우리가 자꾸 X자 공식, X자 공식 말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X자 공식을 이용하면 자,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시작하는 X자 공식을 이용하면 자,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요. 자, 왼쪽에서 시작하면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자, 위에 사, 상판 가장자리를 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생각을 해볼게요. 자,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음, 자, 지금 여기 주황색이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이 자리는 자, 회색이면서 주황색 조각이 필요하죠. 자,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X자 공식을 이렇게 이용하는 것보다도 오른쪽에서 이용해야 되겠죠. 오른쪽에서 이용하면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니까, 그래서 얘는 이쪽으로 와서 맞춰지겠죠. 자, 왼쪽에서 시작합니다. 자, 여기 맞춰졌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맞춰졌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어, 자, 일단 해볼게요. 어, 이렇게 했더니 자, 여기가 틀어지네요. 자, 어, 그러면은 어, 지금 여기서 또 계산 잘 해봅시다, 우리가. 음. 자, X자 공식을 좀 몇 번 이용했더니 자, 여기 세 개가 맞춰졌어요. 자, 그런데 여기가 자, 틀어졌네요. 자, 이럴 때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기존에 맞춰졌던 거 무시한 다음에 다시 한번 좀 재정비를 해줘야 돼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특별한 공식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자, 들어갈 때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X자 공식을 이용하면은 음, X자 공식을 이용하면은 자, 파란색이 이쪽으로 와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럼 파란색이 이쪽으로 갔다라는 소리는 여기 있는 파란색이 자, 여기 맞춰주기 위해서는 얘가 이런 식으로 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X자 공식을 자, 또 이용해 줄게요. 자, 그리고 어, 자, 여기가 좀 틀어졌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더 해줄게요. 자, 일단 파란색 마저 들어갔고, 자, 그러면 이, 이, 이 상태에서 음, 계속 뭐가 좀 안 맞네요. 자, 지금 이 부분이 좀 안 맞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되면은 음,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자, 이제 한 번만 더 해주면 이제 맞겠네요. 자, 그러니까 어, 맞춰줄 때 지금 이제 딱히 그 제가 이제 그 설명을 안 한 이유가 <laughs> 뭐냐면은 어, 설명이라는 게 여기서 좀 의미가 없어요. 좀 이제 그 세 개의 움직임을 한꺼번에 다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을 이제 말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지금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말하는 건데, 자, 지금 이렇게 음, 일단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자, 여기 하나랑, 자, 여기, 여기는 하나 맞춰놓고, 자, 하나 건너뛰고 여기를 맞춰놓은 상태에서, 자, 이 부분을 계산을 잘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상태에서, 어, 자, 지금 얘가는, 자, 황토색이죠. 이 황토색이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맞춰지게 돼 있어요. 자, 이 부분이 맞죠. 자, 음, 그러니까, 어, 회색, 황토색, 이렇게. 자, 이렇게 맞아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와서, 자, 이렇게 초록색이 맞춰져요. 자, 그리고 얘는, 자, 그대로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이, 이, 이렇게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도하는 과정이 초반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좀 해보시면 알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자, X자 공식을 이용했더니, 자, 상층부, 자, 회색 부분이랑 자, 이 가장자리까지 다 맞춰졌죠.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자, 여기를 맞춰 주셔야 돼요. 자, 여기. 자, 그러니까 아, 센터 부분을 맞춰줘야 되는데, 자, 이 센터 부분은 자, 이미, 이미 우리가 일 단계에서 자, 보여줬던 그 센터 맞추는 공식을 똑같이 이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용할 때 자, 어떻게 이용하시면 되냐면은 어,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이제 그 일 층 센터 맞출 때는 여기를 다 맞춰준 상태에서 자, 이 부분은 다 흐트러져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돌려가면서 그냥 세팅을 하고 자, 이렇게 보고 그냥 해줬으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그 간, 비교적 가-, 세팅하는 게 간단했었는데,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세팅을 자, 세팅을 해줄 필요도 별로 없습니다. 자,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은 어, 자, 볼 때 이렇게 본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그 일 단계에서는 자, 무조건 왼쪽만 있었잖아요. 자, 왼쪽이 자, 왼쪽 센터가 이쪽으로 가고, 자, 우리가 바라본 센터는 위로 가고, 자, 위에 센터는 이쪽으로 내려왔었어요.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자, 우리가 공식을 오른쪽부터 시작하고 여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했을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반대입니다. 아니, 반대가 아니라 야, 아, 반대쪽 면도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음, 자, 그러면은 자, 일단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냥 이, 여기 있는 주황색을 이쪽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원래 이제 여기서 시작해도 되긴 하는데, 자, 그냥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자, 이번에는 자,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렇게 사이클을 돌리려면은 자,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을 돌리려면 자, X자 공식을 왼쪽으로 시작하고 자, 여, 얘를 자, 이쪽으로 보내면 돼요. 자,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것을 이쪽으로 보내려면 자, X자 공식을 왼쪽부터 시작합니다. 자, X자 공식 왼쪽 위, 오른쪽 위, 자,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자, 보내야 되겠죠. 자, X자 공식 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상판을 다시 자, 왔던 길로 다시 빠꾸시키고, 자, 그 다음에 X자 공식 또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왔다가 얘를 자, X자 공식 또 이용해주면 자, 이용해주고, 자, 얘를 이제 마지막으로 돌리면 자, 이쪽으로 들어왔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것을 이쪽으로 옮기고 싶으면 자, 오른쪽으로 시작하는 자, 어, 사이클을 돌리시고, 여기 있는 것을 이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왼쪽으로 시작하는 사이클을 돌리시면 돼요. 자, 간단하죠? 자, 그리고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어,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분홍색이 자, 핑크색이 이쪽으로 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사이클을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돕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더니 자, 여기 센터가 맞춰졌죠. 자, 그러면은 자, 위에서 바라보면 이제 자, 센터가 흐트러진 부분이 자, 여기랑 여기랑 자, 여기가 흐트러졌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 좀 응용을 해볼게요. 자, 어떻게 응용을 하냐면은 자, 우리가 그 지금까지 그 썼던 공식들은 자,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갔었어요. 자, 그러면 바로 여기 있는 것을 자, 그러니까 한 칸 건너뛰고 여기 있는 것이 자, 이쪽으로 오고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고 여기 있는 것이 이쪽으로 가는 공식을 어, 응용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자, 어떻게 응용을 하시면 되냐면은 자, X자 공식은 그대로 해줍니다. 자, X자 공식은 그대로 해주는데 자, 여기 있는 것이 자, 이쪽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자, 한 번만 돌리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돌려줘요. 자, 이 상태에서 X자, X자 공식도 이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다시 두 번 가야, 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X자 공식도 한 번. 자, 그 다음에 X자 공식을 자, 또 다시 한 번, 두 번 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했더니 자, 얘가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두 번. 자, 가면은 자, 센터 회전하는 공식이 자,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어, 회전 공식을 자, 응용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단계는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자, 열두 면 전체가 자, 가장자리랑 자, 센터가 지금 다 맞춰진 상태입니다. 자, 이제 그 삼 단계에서는 자, 이 부분을 맞출 거예요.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 맞추는 것은 자, 공식 자체는 정말로 간단해요. 자, 정말로 간단한데 어, setup move. 자, 그 다음에 이제 setup move, 그 다음에 공식 써주고, 자, 그 다음에 setup move 푸는 거. 자, 그 과정이 좀 상당히 조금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자, 일단 아, 이 단계의 과정은 자, 일단 여기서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